다는 말을 하는데 이게 왜 이렇게 소음이 들어오지? 네. <laughs> 예. 일단 뭐 공부를 할 때나 뭐 시험을 합격하고 연수원에 갔을 때나 뭐 변호사 전년차 때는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전관예우로 치환을 해보면 전관예우가 없거나 이제 많이 사라졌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
약 500m 앞 500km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 약 5km 앞 남인천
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순진한 생각이고요. 이제 연차가 높아지고 경험이 많아지면서 또 점점 더 중요한 사건을 맡게 되면서 아, 이게 보이지 않는 손이 있구나 라는 걸 이제 절감을 했고, 전관예우는 이제 전관이죠. 전관, 전직관, 관에 있었던 분들, 이제 보통 이제 고위직 판사, 검사 혹은 행정청에 고위직으로 계셨던 분이 나와서 밖에서 사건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거죠.
약 500m 1km
그런데 그런 분들은 돈을 많이 받으시고 하겠죠. 그런 분들에 의해서 사건의 결과가 바뀌거나 아니면 사건 진행의 편의를 이제 봐주는 그런 일들이 전관예우인데, 이거는 뭐 대한민국 사회에서 아마 없어지기는 힘들 것 같고요. 근데 사람을 믿으면 안 되고 이게 시스템을 바꿔야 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소송법이나 뭐 재판제도는 뭐 부분 부분 바뀌어 왔지만 그 큰 틀에서는 전혀 바뀐 적이 없어요. 그런 상황에서 사람의 선의에 기대서 그런 것들이 없어지길 기대하는 거는 참 정말 순진한 얘기고, 제가 아까 민사 재판을 하면서 이제 되게 보람 있었다고 했던 말씀을 드렸는데, 그 사건을 제가 1심에서 승소를 했단 말이에요.
약 2km 앞 남동아에서 인천 직진 방향입니다.
근데 2심에서는 제가 그 회사에서 다른 업무를 맡으면서 그 사건을 제 후임 변호사가 주로 처리를 했는데, 뭐 그랬다기보다는 2심에서는 그 재판부와 좀 연이 있는 거물급 변호사님이 상대방 대리인으로 들어왔어요. 들어왔는데 1심에서 정말 완벽하게 이겼거든요. 저희가 주의적 주장, 예비적 주장 이런 걸 해가면서 다 변론을 했는데, 이 1심 재판부가 어떻게 판결을 했냐면, 주의적 주장이 맞고, 그러니까 우리의 피고였는데 피고의 주의적 주장이 맞고 예비적 주장도 맞다. 그 예비적 주장까지는 판단 안 해요. 주의적 주장이 맞다고 하면 거기서 끝내는데 둘 다 맞다고 해버린 거예요.
약 1km 앞 인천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.
그러니까 2심 가서 사실 이게 뒤집힐 확률은 사실 뭐 제로나 마찬가지인 거예요. 왜냐면 1심을 2년 넘게 하면서 정말 뭐 수천 장의 자료를 다 냈기 때문에. 그런데 2심 가서 첫 기일에 보면은 재판부의 의중을 약간 알 수 있거든요. 근데 원고한테 되게 호의적인 거예요. 어? 이거 느낌이 이상한데 쎄한데? 했는데 뭐 그런 또 이제 1심에 준하는 그런 과정을 거쳤는데 이제 명백하게 보이고 이제 확인되는 그런 증거는 외면하고 2심에서 결과가 아예 바뀌어 버렸어.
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.
우리가 다 져버렸어. 다는 아니지만 거의 져버렸어. 그래서 참 그 결과를 마주하고 나서 정말 많은 생각을 하고 이제 현타가 왔죠. 현타가. 제가 청춘까지는 아니지만 그 회사에서 <laughs> 정말 열심히 했던 사건인데, 그리고 객관적 진실이 많은 면이 이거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걸 다 외면하고 다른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게, 그거를 이제 현실적으로 목도하고, 여기 이제 대표적인 사례고 뭐 그 외에도 많고 뭐 제 주변에 들리는 얘기도 많고 이제 한데 그게 이제 분명히 있어요.
4km 앞 오른
그래서 재판이 판사의 결정권이 엄청 크잖아요. 그래서 이런 일이 생기는 거고, 이게 궁극적으로는 사법부나 이제 뭐 법관이 됐던 뭐 검사가 됐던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재량권을 좀 국민에게 뺏어오는, 뭐 가령 배심제 같은 걸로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그걸 좀 더는 덜고 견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분명히 만들어야 돼요. 제가 회생파산을 좋아하고 이제 주력하는 것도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재판이 싫어지더라고요. 열심히 해도 뭐 결과가 안 나올 수는 있잖아요. 근데 그 결과가 안 나올 수 있는 거를 그래도 변호사들은 알잖아요. 이게 그 가능한 영역인지 아니면 아예 안 되는 거를 만든 건지 알잖아요. 그런 일들을 하면 제가 알아왔고 믿어왔던 것들이 다 부정당한 건데 이제 이 일을 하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. 근데 그래도 회생파산은 그런 영역은 아니니까, 그런 권력과 돈의 싸움의 영역은 아니니까 차라리 플랫하게 업무에 집중하고 의뢰인들한테 그분들이 응당 가져야 될 결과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.
킬로 앞 분당 IC에서 연수구 IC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
그런 점에서 이제 오히려 재판 업무보다 회생파산 업무가 저는 더 맞는 것 같아요.